칠라니까 공만 앞에 놓으면 여기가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여기가 자꾸 이렇게 꼬부라져요. 여기가. 이렇게. 과감하게 몸 좀 써. 자, 자. 툭. 써버릇 해야 돼. 손을 안 맞죠, 저?
아, 있어요.
연습 스윙 할 때하고 틀린 이유가 그래서 섰을 적에 자, 이렇게 어드레스 했을 적에 자꾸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흔드는 거야.
어,
이렇게 이렇게 자꾸 이렇게 해보는 거야.
아,
이렇게.
어,
이렇게 본인만의 루틴을 만드는 거야.
어,
그러니까 여기 경직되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해고 이렇게 하잖아.
예. 예, 쓰면,
그러면 이걸 해보라 하면 잡생각이 안 들어. 근데 딱 이렇게 하고 생각을 하잖아. 이 백스윙을 어떻게 해야지, 피니시를 어떻게 해야지, 그렇게 하는 순간 몸은 긴장이 돼갖고서 공을 못 친단 말이야.
아,
툭툭 터는 거야, 손을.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야지 연습 스윙하고 최대 근사치를 잡고 갈 수 있어요. 그렇지. 손목을 털어. 여기서 이게 아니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오케이, 좋아요. 어깨 좀 한번 이렇게 해봐. 연습 스윙을 수도 없이 더 많이 해야 분리가 돼. 이게 지금 어깨하고 팔하고 분리가 돼야 되는데 같이 놀아서. 괜찮아요.
연습 스윙이 좋아. 헤드만 툭 던져. 이게 아니고 툭 내려, 턱 내려. 지금처럼. 그렇지, 이렇게. 얘 위주로다가, 한 번만 더 하시고, 그렇게 쳐보세요. 더 세게 치려고 생각하시지 말고, 더 휘둘러 놓은 거야. 오케이, 괜찮아. 자세 좋고. 자, 세 번 연습 스윙 한번 공 한번 치시고, 놔두고, 자, 헤드만 툭. 조금 늦게 뛰세요. 응, 이렇게 돼야 돼. 이걸 빨리 뛰면 이렇게 돌아가 버려. 오케이. 자, 빨라. 부드럽게. 팡 때리는 게 아니고 회초리 스윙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아직도 아직 얼마 안 됐으니까 모르겠지만 수도 없는 반복을 해야 돼. 연습 스윙을 수도 없이 반복을 해서 지금도 공 앞에만 서면 덤벼들잖아요.
예, 예, 맞아요.
본인도 모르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아이언 한번 해보시죠.
아, 무릎 살짝 더 구부리시고, 그렇지. 아, 바닥 탕탕 치셔야 돼요. 더. 힘으로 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스냅으로 채 무게를 다 내려오면서 탁, 탁. 과감하게 한번 쳐보세요. 그래도 두 달 차에 장족의 발전을 하죠. 장족의 발전을 하죠. 네, 여기를 하나도 안 썼잖아. 여기가 괜찮아요. 하지마. 그렇지, 그렇지.
채가 너무 이렇게 박는 게 아니고 이렇게 스무스하게 박아야지. 이렇게 박으면은 자꾸 이렇게 박으니까 여기에 떨어져. 뒷땅을 치는 거거든. 이렇게. 얘 위주로다가. 자, 백스윙 해보세요. 얘 밑으로 그렇게 끌어잡아야 왼손. 오른손으로 탕 치니까 그런 거야. 이게 치게, 난 치겠어 그러잖아. 어색하더라도 자꾸 이렇게 잡아야 돼. 그래야 오른손으로 공을 못 쳐요. 매듭 튀는 거. 자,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쳤으면 이렇게 회전을 시켜야 돼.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돌아줘야 돼. 쭉쭉 이렇게. 딱 잡으면 고개 나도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 채가 무조건 이렇게 와야 돼. 그래서 항시 헤드가 먼저 이렇게 빠져나가요. 이게 처음에는 그게 잘 안 되는데 그래도 던져야지 던져야지 헤드 먼저 던져야지 던져야지 하다 보면 몸이 나도 모르는, 잠깐만 이렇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저 앞에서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스윙했으면 이게 처음에는 쉽진 않아요. 그런데 자꾸 이렇게 헤드도 던져야지 그러면은 여기가 이렇게 되죠.
음,
그래서 집에서 심심할 때마다 이런 연습을 많이 하는 거예요. 이렇게. 집에서 휘둘릴 수는 없으니까 뭐 저 형광 저기 거실 등 다 나가니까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만. 이게 앞으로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고
오케이.
그럼 여기서 이 지금 어드레스 자세로 왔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거 한 발짝 한 단계 더 발전하면, 자, 이렇게.
잘하셨어요. 오늘 수고하셨고 숙제 꼭 해오세요. 숙제. 네? 집에서 연습 많이 하세요. 네?
상체가 딸려가네.
네?
상체 가는데.
예. 그러니까 그게 상체가 남겨놓고 친다는 게 쉬운 일 아니야. 자꾸 진짜 수도 없는 연습이 해서.
그러게 쉬운 일이 아니야. 이렇게.
좀만 오세요. 이게 이제 이게 공이 요 드라이버를 잡으셨으면 요 상태로 서야 되는 거야. 이게 이제 방향 설정하는 거예요. 요 뒤꿈치 앞에 이제 공. 그러면 공이 이제 여기 있잖아. 여기 있으면 어때? 어드레스를 나중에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그러면 그렇지, 이렇게 돼야지. 그러면 어깨가 이렇게 돼야지. 그러면은 고개가 사선으로 쳐다보게 돼 있지. 이렇게 이게 자세가 나오는 거야. 이렇게 돼요. 근데 대충 되게 이렇게 쓰잖아. 근데 아이언 할 적에는 공이 여기 있으니까 얘가 팔이 이만큼 오잖아요. 이만큼 이렇게 오잖아요. 그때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항시 사선으로. 안 그러면 사선으로 안 쓰다 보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됐어요. 자. 쭉 빼셨다가, 자, 휘둘러. 오케이. 잘했어요. 자, 그러니까 절대 한 번에 나는 왜 안 되는 없어요. 자꾸 연습을 해야만 이렇게 남겨놓고 쳐버렸 되지. 잘하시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렇게. 자, 잠깐만. 자, 해보세요. 됐으면 헤드 쭉 뺐다가, 자, 창조의 발전이죠. 본인이 봐도. 네. 잘하시고 있어요. 다시 쭉 길게. 네, 자. 오케이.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길게 리듬 톡.
잘했어요. 자, 이제 피니시 때 했으면 앞을 확실하게 봐야 돼요. 다시. 쭉 길게 뺐다가 그렇지 휘둘러. 오케이. 이렇게
그지.
이렇게 돼야지 이쪽 발로 쓰면서 가슴이 떡 펴서 이렇게 편안하게 이뻐지죠. 한 번 발. 오케이, 잘했어요. 자, 이렇게 일어나는 거 주의하시고. 오케이, 잘해. 이제 자, 한 번만 더. 자, 공 한번 쳐보세요. 자, 아까 제가 손목 툭툭 흔들으라고 그랬죠. 힘 빠지게. 자, 어깨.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좋아요. 다음부터는 팔찌 빼주고 써요. 빼고 오세요. <laughs> 신경 쓰여.
맞아.
자, 이거를 이 손목을 이렇게 흔들으라고 하는 이유는 손목의 부드러움도 있지만 이 내 손바닥 감각으로 내 채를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감각도 느껴져요. 이렇게 막 이렇게 잡아버려요. 잡고 대충 이렇게 살살 살살 흔들다 보면 제 드라이버를 내 손으로다가 내 맘대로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 이렇게 맘대로 흔들 수도 있고 옆으로도 흔들 수도 있고. 근데 지금은 이제 아직 어색하잖아요. 근데 자꾸 흔들다 보면 그게 돼. 컨트롤이 돼. 그러면 스윙 하시는데 엄청 도움이 돼요. 자, 다시 연습 스윙 한번. 어깨, 어깨, 어깨 내려야지. 그렇죠. 쭉. 다시.
일단 헤드만. 응, 오케이. 헤드만 하고 있는데 피니시는 끝까지. 오케이. 잘했어요. 잘했어요. 응. 응. 그럼 다시 그 느낌으로 쳐보세요.
너무 오래.
네?
너무 오래 걸려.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 한마디에 생각하잖아. 아, 너무 오래 걸린다. 그러니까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좋지 않은 거예요. 맞나요? 이렇게. 그러면은 본인 체중이 바닥에 가라앉았다는 느낌이 딱 들잖아요. 이렇게 하고 연습 스윙. 오케이. 항시 출발할 적에 손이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얘 먼저 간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잘했어요. 오케이. 야, 그거 서야지. 서야지. 여기가 이게 아니라 이렇게. 자연. 이렇게 자꾸 해야지. 쭉, 쭉, 쭉 펴서 피니시 때는 쭉 펴서 다 서야 돼. 이렇게. 그렇지. 그래야지 폼도 이뻐지고 스윙 과정도 거기에 포함되는 거예요. 그렇지. 이렇게 한 동작으로 연결이 되는 거야. 이렇게 하다 보면 지금은 약간 어색한 면이 있지만 자꾸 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지는 거예요. 네. 아주 좋아요. 자, 이게 자, 잠깐만요. 제가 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앞에서 저 보세요. 이게 이제 왜 자꾸 이런 과정을 이렇게 이쁘게 하라고 그러냐면, 멋있게 이쁘게 이렇게 하라고 그러냐면, 나중에 이제 나가서 필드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평가가 나와, 다. 각자 평가가 나와. 그러면 아, 저 폼 멋있다, 스윙 잘 배웠다, 스윙 이쁘다라고 하면은 자신감이 up되는 거고, 이렇게 엉거주춤하게 친단 말이야. 그러면 아, 내 스스로가 저 뒤에서 잔소리 뭐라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런 자존감이 무너져서 공을 못 쳐요. 그래서 물론 뭐 이렇게 치고 말을 수도 있어요, 어떤 경우에는. 그런데 자꾸 이걸 연습할 적에 처음부터 이렇게 하다 보면 지금은 엉성하지만 안 돼도 자꾸 이렇게 하는 거예요. 공을 맞추든 못 맞추든 간에 이렇게 자꾸 해버릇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세가 잡혀. 그리고 이 자세가 잡혀야만 스윙도 이렇게 여기가 궤도를 정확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 이제 다 부부끼리 같이 나갔을 적에 와이프가 폼도 이쁘고 그래야지 남편이 어깨가 올라가죠.
자기 때문이라도 내가 열심히 해야 되는 거야?
아, 그러면
그런 것도 있겠네.
그럼 있어요. 이거는 심리적인 게 많이 좌우합니다.
자기를 위해서 내가 열심히 해볼게, 연습.
자, 잔소리 많이 해댔더니 쩍벌이 없어졌잖아. 말 안 해도 11자로 딱 잘 서잖아. 어깨, 이렇게, 그렇죠. 오케이. 이렇게 자꾸 서버릇 해야 돼. 그러면 여기도 이제 나중에는 이쪽 발로 다 지탱이 되고 여기가 툭 갖다 이렇게 걸쳐진다. 네. 자, 잘했어요. 더 얘가 먼저. 괜찮아요. 다시 따로 다니지 말고 상체는 자, 백스윙 했다가 자, 채만 보내. 오케이. 자, 그런 식으로다가 자꾸 하다 보면 폼도 이뻐지고 궤도 좋아지고. 잘했어요. 편안하게. 더 돌아서 해야 돼. 피니시 때. 이게 아니라 더 확실하게 돌아서. 자, 그리고 확실하게, 그렇지. 확실하게 이렇게 돌아서 해야 돼. 이렇게.
그렇게 확실하게 돌았으면 여기 속도가 빨라진다는 거죠.
음.
나도 모르는 새에 여기 속도가 자연스럽게 빨라져요. 다시. 자, 괜찮아요. 잘했어요. 10점 감점 여기 못 쳐서. 여기 치는 거 확인하셔야 돼. 오케이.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100점짜리. 자, 1분 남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자, 공 한번 쳐보세요. 발로, 발로. 잘했어요. 근데 지금 이제 공을 잘못 놔뒀어요.
아, 그렇네.
거기 섰는데 공은 이짝에다 놔뒀단 말이에요.
아, 오른쪽에 있었군요.
그래서 항시 이런 자세가 중요해요. 이게 자꾸 하다 보면 몸에 배. 이렇게 몸에 배야 돼. 자, 마지막 하나 멋있게.
힘들게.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오늘도 멀리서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